네, 강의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 목 부분 칠할 건데요. 몹의 컬러 어두운 쪽 명암톤 먼저 잡아주겠습니다. 자, 이빨 부분에 이빨과 연결된 부위, 잇몸 부분 먼저 칠을 좀 해줄게요. 자, 여기는 안쪽에 피부 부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약간 색깔을 너무 튀네요. 핑크핑크한 걸로 지금 살짝 했는데, 색깔 자체는 어울리나 너무 말이 안 되죠. 자, 이럴 경우 색깔을 튈 경우에 여기 스폰지라는 툴이 있습니다. 스폰지로 살짝 이렇게 문질러 주면, 자, 대신 모드에서 saturate를 desaturation으로 해서 눌러주시면 색감이 약간 이렇게 색이 빠진다고 그러죠. 빠져서 그레이 톤이 조금 더 도드라지면 크게 어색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입 부분, 입 주름 부분들 이렇게 주름 부분들 딴딴딴 이제 잡아주시고요. 이렇게도 앞에 이제 금방 사람하고 메카닉 끝났죠. 금방 됩니다. 이것도 주름을 위주로 선을 끊어주면서, 자, 그리고 지느러미 두께 부분 살짝 잡아주고, 이것도 끝부분 이런 식으로, 예, 좀 근육 부분을 살려주듯이 손을 넣고 탕탕탕 끊어줘서 선에 좀 맛을 주고, 여기 위에 볼록볼록한 돌기 부분들 이렇게 이제 잡아줍니다. 이렇게 눈 주위 돌기들 쭉쭉쭉쭉 이렇게 끊어줘서 잡아주고, 여기도 안쪽 이렇게.
겹쳐진 부분, 그러니까 묘사를 위주로 묘사하듯이 명암을 넣는 겁니다. 주로 빛 방향이 위에서 오니까 겹쳐진 부분, 아래 그늘진 부분들 이렇게 명암을 주는 거죠. 이렇게 끊어서. 자, 그리고 이제 물과 맞닿은 부분들, 이런 부분은 좀 더 어둡게 어둡게 칠을 하고, 근데 여기 이제 나중에 흰 파도 부분 그림 다 합쳐놓고 파도 부분을 이제 칠을 할 때 칠을 하게 되죠. 그럼 그때는 요런 부분들은 이제 다 선들이 어느 정도 거의 상쇄가 되고 이제 사라질 겁니다. 어쨌든 지금 어둡게 어두운 부분들을 이렇게 끊어서 놓고, 그 다음에 자, burn tool로, burn tool 생각나시죠? burn tool로 물체 전체적으로 또 다른 톤이 살짝 스며들면서도 이 몹의 전체적인 어떤 원통의 느낌의 볼륨감을 burn tool로, 너무 많이 주면 진짜 시꺼매지고 타들어갑니다. 이렇게 주면 약간 다른 색상이 섞이면서도 볼륨감이 형성이 되죠. dodge tool은 마찬가지고, dodge tool은 밝은 쪽에다가 붓 tool은 소프트로 해주시고, 이렇게 찍으셔서 이렇게 이거 따라서 이렇게 쭉 이렇게.
자, 이렇게 쭉쭉 칠해줍니다. 이렇게. 자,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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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서 짧게 짧게 밝은 데를 찍어주면서 칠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란색 찍어서 위에 밝은 쪽에 액세서리가 될 수도 있고, 그쵸? 포인트들, 노란 점박이 같은 무늬들이 있었죠. 자, opacity를 진하게도 주고 조금 엷게도 줘서 밝은 쪽에 이렇게 점처럼 자, 툭툭툭 찍어줘서 느낌을 살려줍니다. 이렇게 쭉. 자, 계속 계속 마찬가지 지금 칠을 해주고 있어요. 밝은 쪽에. 자, 그리고 다시 밝은 쪽 집어서 진짜로 밝은 쪽의 명암이죠. 계속 밝은 쪽에 밝은 쪽인데 얘는 진짜 실질적인, 약간 무늬였다면 얘는 실질적인 밝은 쪽의 명암. 딴딴딴 선으로 그림 그리듯이 이따가 이렇게 문양을 하나하나의 액세서리들, 이 디자인들을 살려주면서 그림 그리듯이 느낌을 잡아줍니다. 포인트를 이거를 잘 살리셔야 돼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자, 선생님은 지금 작업을 워낙 많이 해서 그냥 찍어도 퉁퉁퉁 나오지만 이 신경 써서 찍지 않으면 무의미한 그냥 톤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입체감도 나지도 않고 그냥 지저분한 느낌만 들기 때문에 전체 흐름이나 덩어리감, 이 안에도 여러가지 볼륨들이 있죠. 그런 거를 생각을 잘 하시면서 이 선들과 명암을 같이 잘 살리셔야 돼요. 자, 그리고 칠하면서 이왕이면 이것도 이빨도 같이 칠해버립니다. 쭉쭉쭉 쭉 퉁퉁퉁 이렇게 찍고, 밝은 쪽 말고 어두운 쪽도 이 작업을 하다 보면 좀 부족 부분이 보이잖아요. 그럼 바로 선택해서 바로바로, 그러니까 꼭 밝은 쪽 어두운 쪽 이렇게 느낌을 나눠서가 아니라 지금 칠을 해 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자, 여기로 좀 더 이제 꾸밈새를 좀 더 주고 있습니다. 어두운 쪽 컬러를 선택해서 좀 부족했던 묘사 부분들을 이렇게 어두운 걸로 살려서 지금 칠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칠해주면서 묘사도 같이 곁들여지는 거죠. 지금 아가미 같은 거를 이제 표현해 줬고, 다시 밝은 색을 선택해서 그 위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칠을 해주면 덩어리가 이제 솟아 올라오게 되죠. 이렇게 칠을 해주면 한 번 더 가운데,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칠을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른 색이 살짝 원래 더 들어가 있었습니다.
의외로 이런 보라색 톤들 있죠. 보라색 톤들이 어두운 명암으로도 작용을 하면서 캐릭터에게 포스를 또 이렇게 넣어주게 돼요. 슬쩍슬쩍 칠해주잖아요. 어두운 쪽에 의외로 색감이 잘 어울립니다. 푸른색으로 어두운 쪽을 넣어주면서 명암으로도 이렇게 칠을 하잖아요. 그럼 잘 어울려요. 딱 봐도 잘 어울리죠. 그게 점박이처럼 좀 더 이렇게 추가. 상어고래 같은 경우 이런 무늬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막 찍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디테일들을 지금 꾸밈새 디테일들 색감으로도 주고 음영으로도 주고 디테일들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보면 멋지죠? 그쵸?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훌륭해도 이게를 손질 한번 더 해줄 거예요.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많이 많이. 자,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자, 아래쪽은 한 번 더 보라톤으로 과감하게. 그러니까 배 쪽이죠? 배 쪽 컬러는 훨씬 더 어떤 리얼한 단순하지 않은. 이빨은 보라색으로 좀 톤을 주겠습니다. 좀 무시무시한 느낌으로 살렸죠. 자, 그리고 눈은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푸르게 표현이 되지 않겠지만 좀 겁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을 좀 찍어줘서 겁나는 느낌으로 이제 채색을 준 거죠. 자, 그럼 이제 명암이, 오, 뭐 무시무시하죠? 아, 창 부분, 그쵸, 꽂혀있는 창 부분 선택, 어두운 쪽 칼라 opacity 좀 올려서 쭉, 그 다음에 중간에 찍어서 요렇게. 자, 어느 정도 느낌이 나왔습니다. 자, 파도하고 이 부분 이제 좀 더 이제 칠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하늘 합성도 해야 되는데, 하늘 합성을 지금 좀 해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빈 화면 이 부분을 선택을 할 겁니다. 이렇게. 자, 선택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없도록 Shift 키 눌러서 부분적으로 찾아서 이제 확인을 쭉 합니다. 자, 이빨 부분, 사람 부분은 안쪽에 이런 경우 Shift 키 눌러서 선택이 돼야 되겠죠. 자, 하고 나면 막 찌꺼기들도 막 돌아다니는데 그런 거 이제 다 잡아줘야 돼요, 나중에. 자, 여기서도 Shift 키 눌러서 더 추가, 추가, 추가. 이제 하늘 부분이 들어가야 될 부분들, 그리고 또 이제 Shift 키 눌러서 가까이 보면 지금 꽤 지저분한 부분들 많죠. 근데 만들어 놓고 보면 신기하게도 멋지게 딱 된 거 보면 저 말 그대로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도 쭉 이제 훑어봅니다. 제대로 선택이 안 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자, 이런 부분도 선택이 안 돼 있죠. Shift 키 눌러주시고 뿅 뿅 뿅 뿅. 자, 여기도 Shift 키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 부분도 Shift 키 눌러서 안쪽까지 이렇게 도려냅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 뒤에 미리 준비한 하늘, 인트로 때 나오는 멋진 하늘 만들어 놓은 거를 얘를 Ctrl C 해서, 자, 이 선택된 부분 있죠? 여기다가 Edit, Paste Special에 Paste Into. 자, 하면 지금 크기가 굉장히 작죠. 그런데 얘를 스케일해서 늘리면 돼요. 그래서 늘리면 어차피 뒤에 들어갈 하늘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멋지죠? Oh my god. 지금 여기가 오히려 지금 구멍이 났네. 그죠? 여기 부분 지금 이럴 경우 보통 이제 도려내지는지 한번 가끔가다 이 기능이 이럴 때는 안 없어지고, 자, 이렇게 되거든요. 과감히 되돌려서 Shift 키 누르고 그 다음에 Paste into. 자, 쭉 눌리셔서 이렇게 괜찮죠? 자, 그 적당한 구도에 이제 하늘이 나오면 엔터 쳐서 이제 붙여 놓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 이제 다시 여기에 이제 파도 부분을 이제 그릴 건데, 자, 일단 얘를 저장을 해 놓으시고 중간에 왜냐면 작업하다가 이제 auto save도 있지만 에러 날 경우도 꽤 있거든요. 꼭 중요 작업할 때 에러 잘 냅니다. 자, 그 다음에 맨 위에 이제 파도 같은 경우는 위쪽에 색깔을 칠할 거기 때문에 선택, layer 하나 더 주시고, 그 다음에 흰색으로 위에다가 이제 칠을 해 줄 거예요.
그리고 다 하고 나면 광원을 줄 거예요. 이 두 사람 이 사이에 광원, 햇빛 같은 거를 쫙 줘서, 자, 처음에 싸울 때는 약간 한낮이었지만 약간 이제 해가 기울어가는, 기울어지는 건 아니지만 한 조금은 이제 약간 해가 기울어진, 살짝 기울어진 그런 느낌으로 지금 되고 있죠. 끝나고 나면 이제 저녁 노을이 되면서 애니메이션 보면 꼭 그런 거 있죠. 저녁 노을 지면 주인공이 이기고 귀환하는 느낌. 뻔한 거지만 그런 식으로 지금 들어갈 거예요. 자, 레이어 따로 해서 위에다가 이제 흰색으로 붓툴 선택, 그 위에 위쪽에 탕탕탕 아시죠? 땡땡 파도 그쵸, 부서지는 파도의 느낌을 여기 라인 따라서 흰색으로 입혀주면서 포인트를 이렇게 살려줄 거예요. 이렇게 쭉 흰 파도의 컬러 이렇게 위에다가 라인을 두르면서 한마디로 지금 선을 없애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선을 없애주면서 칠하는 거예요. 이렇게 위에다가 얘들도 마찬가지.
그 위에다가 선으로 되어 있는 거를 흰색으로 테두리를 주면서 지금 색감 어느 정도 이제 남아 있으면서, 파란색 색감 남아 있으면서 이쪽 라인들을 검정 색상을 없애준다는 생각으로 지금 덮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더 찍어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처리하면 완전 만화, 미국의 단순 만화의 느낌이 들고, 이렇게 주면서 좀 더 리얼한 쪽으로 지금 변형을 주는 거죠. 자, 꼭 해야 될 작업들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위에다가 이런 거는 그냥 뭐 물방울처럼 통통통 라인 따라서 쭉 이렇게 이렇게. 자, 테두리 찍어줍니다. 자, 계속 이렇게 위에다가 덧칠, 검정 색깔이 보이지 않도록. 그러면서 물방울 하나씩 이렇게 곁들여서 옆에 찍어주고. 자, 반복입니다. 계속 쭉 쭉쭉쭉 퉁퉁퉁 찍어주고 이렇게. 자, 벌써 이렇게 해도 이쪽 꽤 보기가 좋죠, 그죠? 물론 아직 이게 정리가 덜 됐어요. 덜. 파도 여기까지 하고 또 잠시 강의 이제 끊고 가겠습니다. 위쪽을 덮어줍니다. 이렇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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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계속 이제 처음에 정말 그림밖에 없던 것들이 서서히 이렇게 완성되어 간 거 보면 신기하잖아요. 선생님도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손에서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사람이란 존재가. 이제 너무 뭐 철학적인 이야기인지 모르겠으나 이렇게 지금 파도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진하게 하면 너무 흰색으로 뒤덮여서 opacity를 약간 죽여서 주변의 흰색깔 외에도 다른 색상이 살짝 지금 남게 이렇게 지금 작업하다 보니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칠해서 덮어주는 것 자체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찍어주고 부분, 나중에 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전체적으로 또 한번 다 해줘야 됩니다. 손이 많이 가죠. 그래도 지금 이 큰 어떻게 보면 메인 타이틀 화면인데 이거를 꽤 빠른 시간에 지금 작업이 진행이 된 거예요. 지금 당연히 다 된 건 아닙니다. 그래도 흰색으로 하니까 훨씬 더 리얼한 느낌이 나죠. 자, 그러면 이제 잠시 후에 이 작업의 최종 마무리를 해서 완벽하게 끝내 보겠습니다. 자, 지금도 꽤 멋지죠?